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Win-Now KOSPI 이백 선물 데이트레이딩 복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일일입니다. 장전 주요 체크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런던에서 진행되고 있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이 삼 일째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에 기사가 있었습니다. 회의에 참가하고 있는 러트닉 미 상무장관은 어, 협상은 순조롭고 회담 자체는 하루 더 진행될 수 있다라고 언급했네요. 어, 시장에서는 큰 틀의 합의는 이미 끝났고 예, 기술적인 세부 사항을 조율한다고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결, 아직 이제 협상의 결과가 나오지 않다 보니까 어, 증시에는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긍정적인 영향을 계속 미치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주가 추가 상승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이 점 이팔 퍼센트 올랐고, 전일 엠앤에이를 발표했던 퀄컴 같은 경우는 이 점 삼구 퍼센트, 대만 반도체는 삼 점 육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뭐 이 또한 무역 협상의 기대감이 지속되다 보니까 반도체 수출 제한의 해제, 예, 이런 부분이 반도체 지수의 랠리를 예, 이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중요한 경제지표 발표가 있는데, 예, 미국 씨피아이 발표가 있죠. 어, 실제로 긍정적으로 발표될 경우에는 어, 연준의 금리 인하의 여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매우 좋은 발표라고 볼 수 있지만, 어, 시장에서는 오히려 어, 트럼프의 관세 정책 자체가 그 기업들이 관세의 부담을 소비자에게 전가시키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우려 때문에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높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경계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경제지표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현재 미국에서 이제 반도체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pricing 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어, 삼성전자 자체의 이제 상승이 이제 굉장히 더딘 상황이죠. 근데 만약에 이제 투자자의 심리가 삼성전자로 집중될 경우에는 의외로 강한 지수의 추가 상승도 일으킬 수 있다라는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장전 브리핑을 마치고 데이트레이딩 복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장이 시작했습니다. 예, 어, 시가는 삼백팔십오 점 오공에 시작했습니다. 예, 첫 봉은 어, 양봉을 보이고 있네요. 어, 시가가 어제 그 야간 대비로는 좀 낮게 출발한 것 같습니다. 예, 시가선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저희는 네 번째 봉에 매수하겠습니다.
예, 세 번째 봉 음봉에서 네 번째 봉 공방을 하다가 예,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여기서 매수하겠습니다. 시가가 왜 낮게 출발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상당히 낮게 출발하고 또 강세로 이어지는 분위기네요. 예, 예, 지수가 오늘도 상당히 강합니다. 예, 저희가 롱을 잡은 이후에 예, 특별히 이제 숏 시그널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트렌드가 성립이 되네요. 시가가 이 부분을 이탈하거나 아니면 어, 또 다른 매도 신호가 나오거나 하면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구십 점 오공 공오, 예, round price 저항이 보이네요. 지금 여기 이 부분에서 공방을 이어가다가 예, 여기가 예, 깨지는 신호 나오네요. 여기서 청산하겠습니다. 예. 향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예, 큰 폭에 이제 먹지는 못했네요. 예. 한 영 점 오 포인트 이익인 것 같습니다. 장이 round price 이후에 조정을 이제 보이고 있네요. 강하게 올랐던 이 부분, 예, 이 부분은 아직 지금 예, 오, 이 부분까지 깨고 내려가네요. 예. 네, 트렌드 라인 하나 꺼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여기에 예, 약간의 이익을 보고 청산한 이후에 이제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예, 이 부분의 라인에 세 개의 고점의 하락 트렌드 라인이 성립됐고, 만약에 또 이 부분이 벗어나게 되면 숏은 아닙니다. 네, 이렇게 내려가지 않고 다시 올라가네요. 언제 고점을 치고 언제 저점을 칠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라인을 이렇게 그어봅니다. 예. 첫 번째 끈 라인은 예, 벗어났고, 예, 두 번째 끈 라인에 또 저항이 생기고 있습니다. 예. 만약 여기서 지지에서 올라간다면 이 라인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크게 움직이다가 약간 수렴하는 예, 그런 모습이었는데 다시 또 벗어났네요. 예. 그럼 이 선도 다시 이제 의미가 없어지죠. 그럼 이 라인을 좀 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이 라인에 저항이 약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에 지지가 됐다가 다시 빠져 깨고 내려왔는데 여기에 두 개의 저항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패턴을 잘 보면 크게 움직였다가 조정받다가 다시 움직이고 있는데 이 밴드 폭이 줄어들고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수렴 방향인 것 같은데, 수렴 같은 경우는 나중에 마지막에 한쪽으로 이제 쏠림 현상이 있을 수 있다. 예, 이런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됩니다. 발산형이 아니라 수렴형이기 때문에 조정받다가 올린 다음에 계속 이제 왔다 갔다 이제 박스를 형성하고 있죠. 이 라인에서. 소트렌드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도 예, 수렴. 이 공간 안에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어, 벗어나면 이제 대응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또 다시 맞고 내려오죠. 예.
거의 오늘 아침 시작점과 현재 형성된 고점의 중간 부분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어, 위로 예, 상향 돌파를 했네요. 예, 이 부분에서 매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이 부분이죠. 예, 이 상향을 돌파됐기 때문에 한 시간 넘었고요. 그리고 여기 다시 빠지면 어떻게 하냐. 이 부분 먼저 지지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안 되면 이제 이 부분이 지지가 돼야 되는데 지금 계속 올라가네요. 예. 좁은 박스권 이후에 위쪽으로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예, 매수가 여기에서 매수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항으로 느껴지던 부분이 이제 돌파가 되고 나서 이제 지지가 돼 이제 현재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트렌드 라인 하나 그어보겠습니다. 예, 요렇게. 근데 한번 레벨이 올라가고 나서 이제 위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예, 요 부분에서 다시 지지가 됐네요. 예, 다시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두 시가 넘어갔기 때문에 어, 다소 좀 불안한 모습이 보이면 이제 청산을 해야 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일단 이 선을 벗어나게 되면 청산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round price 고점이 있죠. 어, 타겟점으로 뭐 고점을 넘어가면 다시 청산하겠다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예. 지금 두 시 넘었기 때문에 새로운 고점을 그리면서 끝까지 올라가기는 좀 애매합니다.
예. 오, 굉장히 강합니다. 예, 이 부분에서 만약에 음봉 맞고 내려오면 예, 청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에 청산을 하겠습니다. 예, 고점을 그리다 올라가는데 round price 부근에서 예, 다시 음봉 나오고 라인, round price가 깨졌을 때 청산한 겁니다. 예. 물론 이 트렌드가 깨지지 않는다면 뭐 청산을 해도 되고 여기서 청산해도 되죠. 예, 좀 기다렸다가 저희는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예. 예, 세 시간 넘고 이제 시장이 마감하려고 하고 있네요. 예, 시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어, 생각보다 낮은 시가 출발을 보였지만 예, 강하게 이제 상승하고 네 번째 봉에서 현물 시장의 양봉을 이 부분에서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음봉 조정이 나오는 듯 하다가 이제 다시 강하게 올라가서 어, 거의 round price죠. 예, 삼백구십. 예, 그 부분에 이제 공방을 벌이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예, 이런 국면이었는데, 보통 이제 빠르면 이제 요 저점이 깨지는 요 음봉에서 매도를 할 수도 있고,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이 부분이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저희는 요 부분에서 이제 청산을 했습니다. 근데 뭐 영 점 오 포인트로 별로 큰 수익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제 시장을 계속 지켜보니까 어, 뭔가 크게 움직이다가 굉장히 좁은 박스권을 이제 보이고 있죠. 이런 박스권이 보일 때는 어, 항상 준비를 하고 있다가 벗어나는 방향 쪽으로 예, 트레이딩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이 부분 벗어나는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고, 그 부분에서 이제 쭉 타고 올라가는데 이 라인을 하나 껐죠. 예, 라인이 깨지면 청산을 하거나 아니면 실제로 뭐 저 더 올라가서 이제 round price 청산하거나, 저희는 여기서 청산을 했죠. 예. Round price라는 부분의 고점, 그 다음에 round price, round price의 저점, 그러니까 고점을 많이 이제 부담을 느끼는 상황인데, 예. 오늘 시장에 뭐 종가에 청산해도 뭐 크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시장이 이천구백을 돌파를 했습니다. 예, 초, 초반에 이제 이천구백을 이 부분에서 돌파를 했는데, 어, 이천구백에 대한 부담인지 이제 조정을 받다가 다시 한번 이천구백 try를 이제 여기서 하게 되죠. 예, 하게 되고 다시 이천구백이 깨졌다가 그 이후에 올라갈 때는 이제 이천구백이 계속적으로 이천구백 위에서 이제 노는 그런 움직임이네요. 증시가 상당히 이제 강한 모습입니다. 예. 다만 오늘 좀 아쉬운 거는, 예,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폭발적인 이제 매수가 나올 수도 있었는데 삼성전자가 결국은 또 오늘 육만 원 도달에 실패를 했네요. 예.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은행주가 조정을 보이는 가운데 하이닉스가 주도주를 역할을 하면서 시장의 상승을 좀 이끌었는데 삼성전자가 오르긴 올랐지만 이제 육만 원 고점을 이제 돌파하지 못해서 좀 다시 아쉬운, 예, 그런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트레이딩 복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